네, 안녕하세요. 합리적인 구매 가이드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찍고 있어가지고 또 얼굴이 완전히 붕괴가 됐어요. 네, 밤에 너무 힘들어서 찍으면은 얼굴이 또 붕괴된 상태고, 아침에 일어나면 또 얼굴이 부어있는 상태라서 붕괴된 상태고, 도대체 언제 찍어야지 여러분들한테 좀 멋있는 모습을, 좀 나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 약간의 고민도 하게 되네요. <laughs> 네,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컨텐츠 내용이니까요. 어, 그러면은 이제 오늘 다뤄볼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에 이제 제가 올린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은, 어, 샤오미 나인봇 미니 핸들바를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너무 핸들바를 믿었었는데 주행 중 안타깝게도 핸드폰이 추락하는 사로, 사고를 거-, 겪었고, 그 핸드폰 거치대도 같이 아작이 나버리는 결과가 있었죠. 어떤 제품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샤오미 나인봇 미니라고 네이버 쇼핑에다가 치시면은 네, 바로 첫 번째 뜨네요. 중국 구매 대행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그래서 옵션에 추가 상품에서 핸들바를 넣었었거든요. 무려 육만 팔천 원이나 추가를 해가지고 구매를 했던 상품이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인데 그 부분이 박살이 났어요. 혹시 나인봇 미니에서 이제 핸들바를 사시는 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점은 이 핸드폰 거치, 거치대를 믿을 수가, 믿을만 하지 못한 품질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믿고 거치를 하셨다간 정말 큰 낭패를 보실 수 있다는 점, 그 점을 꼭 숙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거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거치를 하셔도 뭐 액정은 뭐 팔십 퍼센트는 깨질 거라는, 어, 생각을 하고 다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네, 정말 큰 화를 부를 수가 있겠죠. 노트 세븐 요즘 난리인데 노트 세븐이나 아이폰 세븐 달고 주행을 하셨다가 떨어져서 깨지면은 어우, 수리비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좀, 어, 꼭 숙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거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어, 일단 그쪽이 아작이 났기 때문에 보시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핸들바 부분이 약간 나사 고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로 빼면은, 어, 네, 여기서는 좀 확인하기가 어려운 점이 없지 않아 있긴 있습니다만은, 네, 그 나사를 빼면은 이제 핸들바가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어, 다른 뭐 삼각대라든지 뭘 거치할 수 있게끔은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 거기가 빠사졌고 좀 보기가 좀 안 이쁘더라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가운데에 나사 부분인데 요거를 빼고 하면은 분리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 좀 다른 상품을 한번 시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어떤 결정을 내렸나 라고 하시면 또 네이버 쇼핑에 한번 들어가셔서, 어, 아무 생각 없이 저는 그냥 핸드폰 거치대라고 쳤습니다.
그냥 핸드폰 거치대라고 치면 여러 상품이 나오게 되는데요. 음, 그 중에서 이제 그 나사를 돌려서 고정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핸드폰 거치대를 찾고 있었죠. 그래서 발견하게 된 핸드폰 거치대가 뭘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조금 스크롤을 내려가다 보시면은 그 핸들바에 달려 있었던 거랑 가장 비슷한 제품을 발견하게 되는데, 바로 이제 시산 에스피지 삼백이라는 제품을 발견을 했습니다. 네, 저는 뭐 아시다시피 시산이랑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제 필요에 의해서 구매를 하는 사람이지, 어, 돈을 받고 내가 촬영을 해서 어떤 제품을 홍보하는, 어, 그런 채널이 아니죠. 저는 그런 블로그들 너무 싫어하거든요. 예, 너무 필요한 정보를 찾으시는 분들께 약간 광고, 그리고 약간의 좀 과장된 정보를 전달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정말 그런 식의 광고를 너무나 싫어합니다. 너무 교묘하다고 생각하고 너무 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일단, 어, 리뷰를 보니까는 대체로 좋은 편이에요. 사 점 칠이죠. 오 점 만점에. 그럼 상당히, 어, 좋은 평을 갖고 있다는 거고, 삼백이십오 명이나 투표를 해주셨다는 얘기고, 리뷰도 사백십구 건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좀 믿을만한 품질의, 어, 핸드폰 거치대라는 생각을 했고, 어, 그래서 좀 더 뭐 리뷰를 읽어보게 됐죠. 괜찮은 것 같아요 라고, 뭐 엘바 세븐 셀카봉을 거의 오만 원 돈 주고 구입했다가 사용했는데 갤럭시 노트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봉이 너무 흔들리더라고요. 여행 전 새로 튼튼한 걸 구매하려고 폭풍 검색을 하니까 괜찮아 사랑이야 드라마에서도 나왔다고 해서, 어, 여러 후기들을 찾아본 뒤에 구매했어요. 셀카봉은 많지만 구입하려는 기준 중에 가장 중요시했던 게 핸드폰의 무게를 이겨내는 흔들리지 않는 셀카봉이었는데, 봉 자체도 그냥 삼 단이 아니라 트위스트형으로 잠금이 된다는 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살짝 돌려서 잠금 상태면 흔들리지 않고 고정이 되어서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더라고요. 라고. 또 다른, 어, 별 네 개 해주신 분의 리뷰를 읽어보면, 이번에 여행 다녀오면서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받자마자 제가 한번 떨어뜨렸더니 고무 패킹이 바로 떨어져 버렸어요. 집에 본드가 있어서 직접 다시 붙이기는 했는데 그냥 빵바닥에 한번 떨어진 건데 바로 떨어져서 뭐 본드로 다시 붙이니 그냥 그대로 잘 붙어서 사용을 하는 데는 문제가 없었고요. 나중에 여행 다녀와서 한 번 더 방바닥에 떨어뜨렸는데 그땐 반대쪽 고무 패킹이 떨어져 버렸어요. 그쪽도 집에 있던 본드로 붙였고 밑에 사진 올린 것처럼 특별히 문제는 없네요 라고, 어, 리뷰를 써주셨네요.
여행시 디카 핸드폰 둘 다 번갈아가면서 끼워 사용했었는데요. 디카 알엑스 백도 흔들림 없이 단단히 잘 잡아주고 핸드폰 갤럭시 쓰리는 말할 것도 없이 견고하게 어, 잡아주는 느낌이라 안정감 있게 사용하기 좋았어요. 잡아주는 힘이 엄청 강해서 사람이 한 위아래 부위 잡아당겨줘야 되고요. 다른 한 사람이 핸드폰 끼우거나 빼고 할 정도로 강해요. 혼자서는 끼우고 빼는 게 힘들었어요. 핸드폰 기스날까봐. 다만 스프링 같은 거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교-, 고장나거나 끊어지거나 하면 잡아주는 부분을 고치거나 하기는 힘들 것 같고 새로 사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더라고요. 제발 고장나지 않고 오래오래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혹시나 고장나면 다시 재구매 의사도 있습니다. 저는 시월 초에 샀던 것 같은데 심지어 그때보다 가격도 내려갔네요 라고 말씀을 남겨주셨고, 일단 가격 자체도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배송비가 약간 좀 걸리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죠. 뭐 G마켓, 옥션, 인터파크에서도 다루고 있는 제품이지만 어, 일단 저는 네이버 쇼핑을 통해서 구매해서 적립금도 쌓이고 있는 상태고, 또 엔페이를 등록했더니 또 여러가지 좋은 혜택들이 있어가지고 저는 어, 이쪽을 통해서 엔페이로 구매할 수 있는 곳에서 가장 저렴한 곳인 대동코리아에서 구입을 하게 됐죠. 네, 이렇게, 어, 심플하게 나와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샤오미 나인봇 미니 자체는 검정색입니다. 블랙 색상인데 어, 너무 또 하얀색이 들어가니까는 조잡해 보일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또 때가 타기도 쉬울 것 같고, 그래서 검정색으로 깔끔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어, 뽀사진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었던 핸드폰 거치대도 검정색이었고요. 하얀색보다는 검정색이 낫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뭐 사진상으로밖에 확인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거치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뭐 이렇게, 어, 금색으로 도색이 돼 있어가지고 연결만 하면은 어, 거치대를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뭐 잡아주는 힘이 엄청나고, 뒤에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어, 고정할 수 있는 나사, 어, 삼각대처럼 쓸 수 있는 연결 나사가 있기 때문에, 어, 사용할 수 있다고 저는 어림잡았죠. 또 일단 배송비 포함해서 한 삼, 사천 원 할 수 있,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일단 제 생각에는 효용성이 있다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어, 추후에는 이렇게 셀카포드랑 연결해서 또, 어, 쓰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네, 어쨌거나 뭐 여러가지 장점이 있어 보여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뭐 활용도는 이만하면 <clears throat> 아, 목이 갈라지네요. 요즘 감기, 네, 환절기인데 너무 그, 네, 정말 건강 조, 조심하시고요. 목소리도 가네요. 어쨌거나 그래서 도착한 제품 보여드려야 할 텐데요.
네, 이렇게 평범하게, 어, 플라스틱 백으로, 비닐백으로 이렇게 포장을 하셔서 보여, 보내주셨네요. 와, 오늘 아침이라서 빛이 이쪽에서 들어오나요? 상당히 빛이 강한데? 네, 어, 손으로 가려도 뭐야 이거 안되네. 얼마나 강하냐? 네, 오, 대단하네요, 빛이. 좀 빛을 내리고 진행을 하죠. 네, 좀 나아졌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봉을 하겠습니다. 어, 뭐 이거 언박싱이라고 하기도 좀 민망하긴 한데 비닐로 싸주셔서 말이죠. 뭐 이렇게 열어보시면 뭐 대동코리아, 어, 홍보하는 찌라시를 좀 보내주신 것 같고, 네, 교환 반품 접수 신청서네요. 그리고 뭐 거래 명세표도 보내주셨는데 뭐 이거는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서 살짝 보여드리자면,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거래 명-, 명세표 나와 있고, 이제 요 본제품을 뭐 뜯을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살짝 밀으면 이렇게 튀어나오고요. 어, 상당히 단순하게 포장이 돼 있고, 열어보시면 네, 제가 원했던, 어, 색깔 블랙으로 잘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네, 이렇게 보이시고요. 일단 네, 오, 그, 제, 그, 뭡니까? 샤오미 나인봇 미니에 기본적으로 부착되어 있던 제품보다 일단 튼튼함이, 견고함이 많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뭐, 활용도는 뭐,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 뒤쪽 후단, 아, 뭐라고 해야 되나요? 후면부에 이제 연결할 수 있는, 어, 그런 나사 옷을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측면에도 한 군데 있고요. 네, 딱 두 군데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후면부 그리고 하단부에 이렇게 두 군데, 어, 나사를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잡는 힘도 충분히 만족스럽게 세다는 점이 느껴집니다. 왜냐면 제가 이미 그 노트 포를 거치하다가 날려먹은 거치대가 있기 때문에 대충 느낌을 압니다. 네, 마침 지금 제 옆에 노, 그 아이폰 쓰리지에스가 있어서 한번 껴보니까 네, 일단 뭐 잡아주는 힘도 상당히 괜찮고요. 네, 일단 쓰리지에스 자체가 약간 좀 볼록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아주 여기다 물려서 쓰기에 안정감이 있는 폰이라고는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뭐 비교적 네, 끈만 잡아서 흔들어봐도 네, 제가 볼 때 살짝은 불안한 것 같아요. 왜냐면 아이폰 쓰리지에스 자체가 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격이 좀 보이긴 한데 그쪽만 뭐 붙잡아도 상당히 흔들림 없이 네, 흔들림 없이 잘 고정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네, 일단은 뭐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샤오미 나인봇 미니에다가, 어, 부착을 하기 위해서 약간 좀 고려해야 될 부분이 이제 요 나사 못이 들어가 있는데, 어, 핸들바도 이제, 어, 파여 있는 형이거든요. 그래서 양쪽을 고정할 수 있는 나사 스타일을 또 철물점에서 한번 찾아줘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쨌거나 이 정도면 저는 만족스러운 것 같고요. 어, 혹시 뭐 설치기 촬영할 수 있으면 설치기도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부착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은 그 상품 자랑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광고도 아니죠. 어떻게, 어, 효율적인 아주 참신하고 쓸모있는 제품을 싸게 구매해서, 어, 할 수 있는지, 합리적인 방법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지에 관한 쪽으로, 어, 포커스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동영상을 보시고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으시면은 꼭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멘트로 달아주시고요. 뭐, 어, 기본적인 상품에 대한 질문 같은 것도 제가 답변해 드릴 수 있는 한에서 답변을 드려드릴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일단 뭐 판매자분들이 올려주시는 뭐 상품 정보랑 직접 구매자, 소비자들이 쓰는, 어, 제품 정보랑 좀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네, 광고성 댓글 답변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솔직하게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싫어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언제나 구독하기 버튼은 큰 힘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다음 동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